아, 오셨구나.
5, 4, 3,
요건 도비터로 시작해주시면 좋아요. 자리
너무 디테일한 거 아니다. 언제 넘어가지?
2,
아, 우리 막공보다는 조금 늦게 넘어가지. 파티가 5개.
바닥 끝나면 1파 가죠.
지금, 아니야.
넘어가도 돼.
뭐 벌써부터가 아니야.
왜?
왜?
야, 우리 딜이 막공이랑 똑같냐?
신에 있잖아.
그래, 막공이랑 다르다고, 졸라 약하다고, 내 말은.
아니,
그러니까 늦게 넘어가야 된다고.
벌써 12% 뺐어?
왜 이렇게 심해지죠?
몸 12% 뺐다고. 아직 아니야. 오케이, 됐어요. 1파 넘어갈게요.
가시죠.
체력 되는 거 보고 바로 2파 넘어갈 거예요. 힐러분들은 빈칸 계속 채워요.
3,
이거 먼저
3,
예, 2파 넘어가지.
도와주고.
1. 바닥 조심.
나 3단상까지 안 넘어가는데. 2파 넘어가요, 2파.
예. 그거 치시면 안 돼. 그거 치시면 안 돼.
아,
위에 있는 분 치시면 안 돼요.
꼬였다.
왜? 뭐 꼬여?
힐이 연계가 잘못됐어.
3, 2, 3, 2, 1.
3파 넘어가요.
바닥 조심.
바닥 피하고, 빨간 바닥 이런 거는. 넘어가신 분들은 아직 레이저 안 나올 건데. 4파 준비. 가토 내일 빡시게. 네, 4파 넘어가요.
3, 2,
임신이 넘어가세요.
3,
자, 가운데 모여요. 가운데 모여요.
1.
가운데 모여요.
자, 바람 끝나고 5파 넘어갈 테니까.
제가 스턴 먼저.
3, 2, 1.
자, 일단 제 집 한번 올리시고. 위에 친구도 있고, 바닥 피하고.
바닥 조심.
자, 5파분들 넘어갈 준비. 자, 5파분들 넘어갑시다. 자, 힐. 밴드 정면 조심.
쫄 먼저예요.
오케이,
바닥 조심. 2,
우리 한 번 더 넘어가야겠다.
중앙, 중앙.
자, 중앙에 레이저 보이시죠? 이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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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저. 이거 피하셔야 돼요.
네모랑
2, 1.
오케이, 다 피했고.
바닥 조심.
이건 기본이죠. 마더 앞에 계시면 안 돼요. 바람 불어도. 많이 아파요. 엄마가 때립니다.
자, 이 바람턴은 끝나고 1파 넘어가겠습니다.
거의
3, 2, 1.
와.
바닥 조심.
광선 끝나고
방어광선 피하고, 피한 뒤에 1파 넘어갈게요.
약간 왼쪽이죠?
그 못 찍는 거 쓰지 마세요.
1파 넘어가요. 아, 밴드 정면. Oh my god.
1.
한 방에 안 죽어요.
기노가 넘어야 돼. 기노가 넘어야 돼.
저거.
기노 넘어야 돼. 기노 넘어야 돼.
제가 먼저 스턴 걸게요.
어.
자, 2파분들 준비. 이거 바람 끝난 뒤에 2파분들 넘어가겠습니다.
기몽아 넘어와라. 왜 안 넘어오냐.
유기농 장미님 피코 안 듣고 있나요?
차단 안 하세요. 아, 됐다.
자, 이거 피한 뒤 2파 넘어갈게요. 2파 넘어가요. 아, 아직 안 돼, 아직 안 돼. 오케이, 됐어요. 넘어가요. 레이저 꼭 잘 피하시고.
반대로 가는 거 아니야.
바닥 피하시고. heal up 빡십니다.
반대로 갔으면 지옥을 맛봤어.
바람 터널 뒤에 3파 넘어갈게요. 그 안에 빠르게 heal up 합시다. 자, 살려주고.
바닥 조심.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강선 왼쪽으로 이동.
오, thank you. 네, 3파 넘어가요. 오케이. 4파 준비만 하고요. heal up 하시면서 물속 감사합니다.
3, 2, 1.
칼륨 강타.
바닥 조심.
바닥 피하시고. 4파 넘어갈게요. 꼭. 자, 방벽 올릴게요.
바람.
님씨는 넘어가고.
1,
자, 5파. 4파 화이팅. 모든 다 써줬다, 여기서.
왼쪽이에요, 왼쪽. 지표 보이시는 대로 오시면 돼요.
모르겠다. 넘어가자. Go! 5파 넘어갈게요. 충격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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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격파.
사격강타 정면 조심.
오케이, 됐고. 블러드 올려요. 야, 이 세 단산 다 써야 되는구나, 길파. 뭘 차단해.
차단했어. 왼쪽으로 징표 쪽으로 오세요.
혹시 냄새가 앞쪽으로 충격파 날리면 조심하시고요. 이거 끝나고 차조정 좀 할게요.
끝났어요.
3, 2, 1. 바닥 조심.
아직 아무도 안 죽었어요. 좋아.
3,
와, 이건 쉽지 않겠는데.
더 필요하다.
Oh my god. 깊이 있어요, 또. 예.
어깨가 나오네, 여기. 찾기다.
이제 찾기 나눔.